작품 속에 등장한 인물들 중 저 두 명이 무엇을 지시하고 있군요. 저들이 지시하고 있는 게 무엇인지 우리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아르카디아에도 나는 있다. 네, 과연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쉽고 간결한 인문학. 오늘은 질 들뢰즈에 대한 강의를 두 번째로 진행해 드리고자 하는데요. 지난 첫 번째 강의에서 그의 차이와 반복에 대한 문제를 잘 설명해 두었으니 참고하실 분들은 나중에 꼭 챙겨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강의에서는 그가 플라톤 중심의 서양 철학서로부터 발견한 문제의식에 대한 이야기와 더불어서 차이와 반복 이후에 전개되었던 그의 철학에서 보이는 특징을 리좀이란 개념을 통해 아주 간략하게만 풀이해 드릴 거고요. 그의 철학에서 중요한 개념인 사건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 그가 추구했던 의미란 무엇인지에 대해서도 간략하게 정리해서 들려드릴 거예요. 물론 이 강의는 그 전체 성격이 들뢰즈 철학의 특징에 대한 기초 소개 정도 되는 것으로 입문자들을 돕기 위해 마련된 강의이기 때문에 뭐 의미의 논리나 그 이외의 저작물들에 대한 심도 있는 분석과 풀이에 대한 내용은 다른 강의에서 따로 다루게 된다는 점 잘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수준에 맞춰서 오늘 강의도 진행해 드릴 테니까요. 편안하게 시청해 주세요. 자, 지금 나무 한 그루를 보고 계신데요. 이 나무가 가진 생명력의 원천은 바로 저 뿌리에 있죠. 모든 영양분을 흡수하는 저 뿌리로부터 몸통과 가지들이 뻗어나옵니다. 따라서 이 나무라고 하는 하나의 결과물은 뿌리를 본질로 하며 가지, 열매 등등은 뿌리라고 하는 이 본질적 성격으로 동일화되는 거죠. 그러니 이 나무에서 뿌리 이외의 모든 것들은 뿌리로부터 출발했고 끝나기 때문에 이 시스템 속에서 우연이란 없으며 저 구성물들의 일탈도 허용되지 않는 것입니다. 자, 지금 이렇게 우리가 살펴본 나무의 모습이 바로 들뢰즈가 바라보았던 서양 철학사의 모습이었어요. 어, 파르메니데스와 플라톤으로부터 출발해서 아, 토마스 아퀴나스를 지나 데카르트, 칸트, 헤겔에 이르는 이 거대한 서양 철학사의 흐름은 바로 이렇게 나무의 모습을 하고 있었다는 것인데요. 자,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아, 그러니까 나무에서 뿌리는 동일성을 추구했던 서양 철학의 오랜 사고방식을 상징하는 거예요. 서로 다른 차이, 즉 가지들 사이에서 발생하는 차이들에 주목하기보다는 저 다양한 것들의 본질은 결국 뿌리다 라고 해서 하나의 보편적 성질인 이 동일자에 다 귀속시킨다는 거죠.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당신은 아, 이 방송을 진행하고 있는 저와는 분명 다른 존재이지만 아, 우리는 그저 인간이라는 하나의 보편적 개념으로 묶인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차이에 대해 집중하기보다는 하나의 근원에 기초해서 모든 것들을 동일성으로 파악하는 철학이 서양의 주류 철학적 특징이었다는 얘기며, 들뢰즈는 이런 식의 철학에 문제가 있다고 봤다는 겁니다. 하나의 본질의 모든 것들이 동일성으로 포착되고 기속된다면 그 모든 것들 사이에 존재하는 차이는 무시하거나 제거해 버려야 하는 거잖아요. 이것은 하나의 폭력이죠. 그리고 이런 폭력적 사고를 하는 철학적 세계관 속에서는 결코 포착할 수 없는 그 무엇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사건이라는 거예요. 들뢰즈는 이러한 사건의 철학을 펼치기 위해 오랜 세월 철학사를 연구해 왔는데요. 이 과정에서 그는 서양 철학사에서 상대적으로 비주류에 속했던 인물들, 헤라클레이토스, 스토아학파의 학자들, 둔스 스코투스, 어, 스피노자와 라이프니츠, 니체 및 어, 베르그손에 이르는 또 한 줄기의 사상적 흐름을 파고들었답니다. 아, 지금 거론한 이 철학자들도 우리 채널에서 다 다룰 겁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만들어낸 그의 철학을 여러 명칭으로 부를 수 있지만 오늘날 많은 이들이 가장 즐겨 부르는 이름이 바로 리좀의 철학이라는 것이고, 그 앞에 사건의 철학이라는 내용이 있다는 겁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는 아, 들뢰즈 철학에서 아주 중요한 이 사건이라는 개념을 여러분이 이해하기 쉽도록 아, 차분하게 설명을 해 드릴게요. 아까 우리는 인간이라는 것에 대해 간략히 얘기를 했는데요. 인간이라는 보편적 개념은 나무의 뿌리와 같기 때문에 세상에 존재하는 수많은 개인들을 바로 저 개념 속으로 구겨넣는 폭력이 일어난다고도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저 인간과 개별자로서의 나는 언제나 동일성으로 묶인다고도 말씀을 드렸죠. 아, 그래서 이 개별자로서의 나에게도 불변하는 본질, 영원한 본질이 있다는 거죠. 플라톤이 말한 이데아라는 것도 사실은 바로 이러한 영원불멸의 본질을 추구하면서 붙여놓은 다른 이름에 불과한 것이며, 고대의 수많은 철학자들이나 종교가 이러한 것을 찾았다고 선언했거나 찾기 위해 몸부림을 쳤던 거죠. 하지만 이러한 사고 속에서는 자연스럽게 우연적 사태에 따른 의미의 발생과 변화에 대해서는 설명할 수 없게 된다는 그런 한계를 가지게 됩니다. 좀 쉽게 생각해 볼까요? 아, 철수가 영희를 좋아하는데 영희는 철수를 좋아하지 않아요. 어, 안타깝네요. 그런데 이 철수가 영희를 따라다니던 중 우연히 영희의 친구 혜영이로부터 사랑 고백을 받은 거예요. 이렇게 되면 철수라는 존재는 그 의미가 달라지죠. 영희를 짝사랑하던 남자에서 아, 영희의 친구 혜영이가 사랑을 느끼는 남자로 말이에요.
자, 이렇게 철수 입장에서 보자면 영희를 따라다니다가 우연히 혜영이라는 친구에게 자신의 모습을 노출시켰을 뿐인데 이 우연적 사태로부터 새로운 관계가 하나 형성되었잖아요. 어, 혜영이가 사랑하는 남자로서의 철수, 뭐 이런 식으로요. 아, 이렇게 하나의 존재가 다른 존재와 만나는 것을 질 들뢰즈는 접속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접속을 통해 새로운 의미가 하나 생겼죠. 이렇게 의미가 발생할 수 있도록 접속한 그 사태와 그에 따른 의미 생성, 이것이 바로 사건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 사건은 생성과 변이를 말하고자 하는 것인데 어, 지금 철수라는 존재의 그 의미가 접속을 통해 달라지는 것을 보셨잖아요. 따라서 철수는 딱 하나의 의미로 고정된 영원불멸의 성질을 가진 존재가 아니고 어떤 대상과 어디에서 어떻게 만났냐, 즉 접속했냐에 따라서 그 성질이 달라지게 된다는 것이고 이렇게 달라진 의미가 생성된다는 거죠. 물론 이러한 사건에 대한 내용은 사실 밖으로 나타나는 효과와 문화적 의미로 갈라지는 그 내용에 대해 설명해야 하는 것인데 오늘 강의는 기초 강의이므로 이런 전문적 내용까지는 다루지 않고 다음에 따로 다루겠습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생성이라는 말의 뜻에 조금 더 주목해 보자고요. 어, 이를 잘 알기 위해서 우리는 잠시 플라톤의 존재론을 짧게라도 들여다보는 게 좋겠습니다. 아, 그는 이데아가 진짜고 그 이데아의 복제물이 인간의 현실이라고 봤어요. 그리고 이렇게 복제된 것으로부터 또 복제된 것을 시뮬라크르라고 했는데요. 아, 이 시뮬라크르가 저 이데아에 비해서 가장 가짜인 거죠. 이러한 시뮬라크르는 자기 동일성을 갖지 못하며 순간적으로 나타났다 사라지는 이 세계의 모든 것들입니다. 저 나무의 뿌리로 동일화되지 못한 채 그저 복제된 것에 복제물로 있으면서 그 존재의 가치를 인정받지 못한 것, 이게 바로 시뮬라크르라는 거죠. 그래서 가짜라는 의미를 강하게 가진 겁니다. 아, 이처럼 시뮬라크르를 좋지 않게 봤던 플라톤과 달리 질 들뢰즈는 바로 이것을 중요하게 보았어요. 존재와 존재의 접속, 그리고 그 접속을 통해 시뮬라크르가 나타났다 사라지는 사건. 아, 들뢰즈는 이게 중요하다는 거죠. 자, 고대 중국 철학의 텍스트 중 그 유명한 노자를 보면 왕필본 기준 아, 이 장에서 이런 내용을 만나게 됩니다. 난이 상성. 이것은 어려움과 쉬움이 서로를 이룬다라는 뜻이에요. 아, 어려움과 쉬움은 양극단이죠. 어려움은 어렵다라는 고정된 사태이고 쉬움은 쉽다라는 고정된 사태입니다. 그런데 이 둘의 사이, 그러니까 어려운 것에서 쉬운 것으로 되어가는 그 상태, 또는 그 반대 방향으로 되어가는 상태, 이 상황에 대해서는 어려움 또는 쉬움이라는 표현만으로는 그 뜻을 나타낼 수가 없죠. 이것은 어려움과 쉬움의 어느 사이에 있는 것이고 어느 한 성질로 되어가고 있는 중인 겁니다. 들뢰즈 철학에서 생성이란 바로 이런 것을 뜻하는 말이에요. 다시 말해서 그가 말하는 생성이란 무에서 유가 창출된다는 뜻이 아니고 무엇인가로 되어간다는 것을 뜻한다는 겁니다.
아, 그러므로 결국 이것은 사물과 사물의 접속을 통해 그 사물의 의미가 무엇으로 된다는 것을 뜻하며 이렇게 발생하는 그 사건에 들뢰즈가 주목하고 있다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것 중 하나는 무엇으로 되어가는 그 상황 속에 바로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가 있다는 거죠. 따라서 늘 동일자, 하나의 본질로 계속되는 플라톤식 나무 뿌리와 같은 인간 말고 지금 철수의 예처럼 다른 것들과의 접속을 통해서 그 의미가 생성 및 변이를 하는 것이 인간이고 세계의 모든 것들이 보여주는 모습이라는 것이며, 이러한 사건, 즉 일순간 나타났다 사라지는 그 시뮬라크르를 폄하했던 플라톤과 달리 바로 이것을 철학의 주요 테마로 삼은 것이 들뢰즈 철학의 큰 특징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이런 그의 사건의 철학이 다른 철학들과 어떻게 좀 다른가 하는 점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마침 우리 강의 바로 앞에 이 분석 철학의 시작이라는 강의를 올려드렸죠. 이 강의 초반에 지칭이론이라는 것을 소개해드린 내용이 나와요. 어, 이 지칭이론에 따르면 의미는 지시적 대상이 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컵이라는 말의 의미는 저 대상, 즉 컵에 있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또 예전에 올려드린 이 강의, 에드문드 후설의 선험현상학적 관점에서 보자면 이러한 의미에 대한 설명은 뭔가 좀 부족한 거예요. 이것은 객관적인 것만 의미로 보자는 입장이니까요. 저 컵에 대한 나의 주관적 느낌과 감정은 제거되며 아, 오로지 객관 대상으로 존재하는 저 컵에 그 의미가 있다고 보는 거잖아요. 이러한 태도는 사실 과학을 추구하는 태도에 기초해 있는 입장이기도 합니다. 아, 사물에 대한 과학적 이해란 나의 주관적 기분과 감정에 따른 이해가 아니고 그것을 최대한 제거한 상태에서 객관적으로 이해한 것을 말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인간이 사용하는 언어가 아, 저렇게 객관 대상에 대한 그림 역할을 하는 것이며 이 역할을 하지 못하는 언어에 대해서는 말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에 침묵해야 한다고 비트겐슈타인이 자신의 전기 철학에서 그 입장을 밝혀놓기도 했었죠. 하지만 후설의 선험현상학적 관점에서 보자면 의미는 또 이런 게 아니죠. 자신의 기분, 감정, 이 주관의 세계가 객관 대상에 지향된 바 그것으로 나타난다고 설명하기 때문에 주관과의 관계에서의 그 의미 형성에 대한 이야기가 매우 중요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지칭 이론과 현상학이 의미에 대해서 바라보는 관점이 다르다는 걸 알게 되었는데요. 아, 들뢰즈의 철학은 이 둘과도 또 다릅니다.
그에게 있어서의 의미는 일종의 만남과 이별의 형해사 같은 거예요. 곧바로 예시를 들도록 하겠습니다. 가령 자녀를 낳은 사람은 그 자녀를 낳음으로써 그 자신이 부모가 되죠. 그러니까 자녀는 부모를 만나서 자녀라는 의미를 가지지만 동시에 부모도 자녀와 만남으로써 부모라는 의미를 가지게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 의미는 객관 대상으로 어느 지점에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의식한다고 해서 나타나는 것도 아니죠. 아, 그것은 나와 타자의 만남, 존재와 존재의 접속이라는 그 사건을 통해 나타나며 그것들의 이별을 통해 소멸하기도 하고 변이되기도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의미가 나의 바깥의 객관적 대상처럼 있다고도 할 수 없고 나의 의식이 개입한다고 해서 무조건 얻어진다고도 볼 수 없다는 겁니다. 아, 그리고 이때의 이 의미는 계열화를 통해 나타나는 거라고 해요. 여기서 계열화라는 이 내용이 아주 중요한데 이번 강의에서는 아주 간단하게만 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개념은 여러 접속 가능한 이웃의 항목들이 앞뒤로 있고 아, 그 사이에 하나의 사건이 나타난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좀 쉽습니다. 예를 들어 한 남학생이 한 여학생을 좋아하고 있다고 해봅시다. 이를 항목 일이라고 할게요. 그런데 그 여학생이 우연히 이 남학생 앞을 지나가다가 살짝 무게중심을 잃어서 그 친구를 향해 몸이 기울어지게 된 거죠. 아, 그러면서 아주 살짝 뜻하지 않게 신체 접촉이 발생했다고 칩시다. 아, 이를 사건 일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그 둘 사이에 발생한 이 사건은 남녀 간의 연애에 한창 관심이 많은 나이에 있는 그 또래 친구들이 모여있는 그 교실에서 마침 과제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 그 남학생에게 모든 시선이 쏠려 있을 때 일어난 거라고 한번 해볼게요. 이 시선 쏠림은 항목 삼입니다. 아, 이렇게 되면 이웃 항목 일과 항목 삼 사이에서 이 사건 일이 나타났죠. 아, 이때 이 사건 일은 그 자체로 의미를 가지는 게 아니고 항목 일과 삼 사이에서 계열화되는 방식으로 어, 의미가 나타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에 대해 이 남학생은 속으로 세상에나 친구들이 모두 보고 있을 때 나한테 일부러 넘어지는 척 하는 거 좀 봐. 나만 좋아하는 게 아니었어. 뭐 이러면서 그 사건의 의미를 계열화해서 이해한다는 거죠. 아, 이러한 의미 형성은 우발적으로 발생한 신체 접촉이라는 사건 일이 항목 일과 항목 삼 사이에서 새로이 항목 이로 들어가게 되면서 그렇게 계열화되어서 나타난다는 건데, 인간에게 있어서 의미란 언제나 이런 방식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계열화되지 않은 사건은 의미로 나타날 수 없다는 거죠. 하지만 플라톤의 저 나무 뿌리와 같은 동일성의 철학에서는 이러한 것을 대수롭지 않게 여겨서 놓치고 있었던 건데, 아, 들뢰즈가 보기에는 이것이 중요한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랍니다. 자, 이러한 의미 계열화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은 제가 다음에 그의 주저 의미의 논리를 해설하는 강의를 찍을 때 보다 깊이 있게 다뤄드릴 테니까요. 오늘은 이 정도로만 이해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다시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지금 우리는 여기서 이 사물들 간의 접속, 우리 주변에 존재하는 그 항목들의 접속을 통해 의미가 생성되고 변이된다는 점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러한 방식은 현상학적인 것도 아니고 어, 분석 철학에서의 지칭이론적 관점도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아, 그리고 이것을 플라톤 이래 수천 년간 음, 펼쳐온 저 나무 형태의 철학은 제대로 설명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들뢰즈는 나무 대신에 리좀이라는 개념을 제시합니다. 사실 이 개념은 그가 펠릭스 가타리와의 공동 저술한 안티오이디푸스에서의 그 몰과 분자에 대한 구분을 천개의 고원이라는 저작물에서 보다 세련되게 발전시킨 개념인데요. 이러한 상세한 얘기는 제가 다음에 또 심화편에서 자세히 다뤄드리기로 하고, 우선 여기서는 이 기본 개념만 좀 알아보도록 하자고요. 본시 이것은 땅속으로 뻗어나가는 뿌리줄기의 식물을 뜻해요. 이것은 하나의 줄기에서 또 다른 줄기가 뻗어나오는데, 이렇게 무한 증식하는 저 줄기들이 그 자체로 뿌리이기 때문에 또 다른 동일자를 설정할 필요도 없고, 따라서 하나의 근원을 의식하면서 그것에 동일화되어야 한다는 생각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저것은 그 자체로 계속 뻗어나가는 그 무엇이고, 그러므로 다중의 주체들이 여러 방식으로 접속하면서 다양체로 존재하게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보면 아, 나무와 리좀이 어떻게 다른가 하는 것을 알겠죠. 나무가 뿌리라는 본질을 중심에 두고 사고를 펼치는 중심적 사고를 상징한다면, 리좀은 애초에 그런 본질이 없으므로 탈중심적이라는 특징을 가지며, 이러한 탈중심적인 리좀의 관점에서는 우연적 사태, 일탈 뭐 이런 것들도 다 포착되며 설명의 대상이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잠시 천개의 공원에 나온 내용 일부를 좀 볼까요? 나무나 나무 뿌리와 달리 리좀은 어떤 지점에서든 다른 지점과 연결 접속한다. 자, 지금까지의 내용을 우리 강의 시작과 동시에 등장했던 이 그림에 대한 이야기를 통해 간략하게 정리하겠습니다. 아, 이 작품은 미술사에서 한 획을 그었다고 평가받는 음, 대단한 작가 니콜라이 푸생의 작품입니다. 그런데 작품 속 인물들이 지시하고 있는 저 명제, 그러니까 아르카디아에도 나는 있다 라는 이 명제는 과연 무슨 뜻일까요? 본시 작품 속 저 인물들이 위치해 있는 공간은 아르카디아라는 곳인데, 사실 이곳은 그리스의 실제 지명이기도 하지만 서구인들에게는 하나의 이상향, 낙원 같은 곳으로 상징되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지상 낙원인 아르카디아에도 나는 있다 라는 말인데, 여기서 나는 누구를 지칭하는 것이냐 하면 바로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석하는 이유는 저 글이 적힌 저 사물이 바로 시신을 안치한 석관이기 때문이죠.
결국 이 그림은 지상낙원이라 해도 죽음을 피할 수는 없다는 운명론적인 얘기를 들려주고 있는 셈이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작품 속 비밀이 풀렸는데요. 우리는 이러한 배경 설명을 듣기 전까지 나라고 하는 말을 죽음이라는 의미 대신에 아마도 어떠한 사람으로 이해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보통 나라는 말은 존재하는 대상 중 특정 개인을 지시하는 용도로 쓰는 어휘니까요. 아, 하지만 이 나라는 어휘가 지금 석관이라는 사물과 접속하면서 그 의미의 변이가 일어났죠. 이렇게 되면 의미는 닻을 내린 배처럼 늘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고 물이 흐르듯이 흐르게 된다는 것이며, 그 과정에서 접속을 통해 변이하며 그렇게 다시 의미가 솟구쳐 오르는 사건이 발생한다는 거죠. 들뢰즈는 이러한 사건의 철학을 통해 하나의 의미가 영원히 그 의미로 머물러 있다고 보려 했던 플라톤 이래 서양의 주류 철학적 관점을 깨는 겁니다. 자, 이러한 그의 철학을 우리 인간에 대한 이해에 적용해보면 확실히 그 뜻하는 바가 잘 나타나게 됩니다. 철수라는 존재는 하나의 의미에 영원히 갇혀 있는 게 아니라 어떤 사물과 어떤 존재와 계속해서 접속하게 되며 그 접속을 통해 상호간의 의미 발생이 이루어진다는 얘기를 지금까지 했던 거잖아요. 이러한 관점에서 본 철수는 하나의 영원불멸한 보편 개념에 동일화될 이유도 없으며 철수라는 본질을 상정해 둔 채 그 본질에 부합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그런 부담을 질 필요도 없게 되는 거죠. 그는 본질이 없다는 점에서 탈중심적인 존재이며 접속을 통해 계속해서 변이가 생성되고 있는, 즉 그 무엇으로 되어가고 있다는 점에서 일탈하는 존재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인간과 세계를 남성과 여성, 아이와 어른, 문명과 야만이라는 식으로 칼로 자를 수 있는 것처럼 구분하고 확정 지을 수 있다는 식의 사고는 잘못된 것이라는 점을 알게 됩니다. 남성은 남성으로서의 본질이 있다. 여성은 여성으로서의 본질이 있다. 라고 하면 생성과 변이를 설명하지 못하게 되죠. 즉 사건을 설명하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남성에게도 여성적 요소가 있을 수 있고 여성에게도 남성적인 그 무엇이 있을 수 있죠. 최근 우리 사회에서 발생한 성소수자의 문제, 그러니까 트랜스젠더의 군 복무 문제도 사실은 플라톤의 본질주의적 사고방식에 익숙한 사람들이 일으킨 폭력적인 사고의 결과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아, 다시 말하지만 인간과 사물은 늘 그대로인 존재가 아니고 다른 것들과의 접속을 통해 생성과 변이를 경험하는 그 과정 속에 있는 존재라는 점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아, 나라는 존재는 부모와 접속하면서는 자녀가 되지만 그 자녀가 연인과 접속하면서 이성적 대상이 되죠. 이렇게 존재의 의미는 변화한다는 건데, 이를 가장 극적으로 보여준 사건으로 저는 이십 세기 말에 있었던 보스니아 내전을 꼽고 있으며 이 참상을 다룬 책 내 이웃을 사랑하라가 그 진상을 잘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책 제목 때문에 아, 종교 관련 책이라고 오해하는 분들도 있던데 그런 내용이 아니고 평범했던 사람이 전쟁을 통해서 바뀌는 모습을 보여주는 책이에요. 아, 평소 인품 좋기로 소문났던 동네 의사, 뭐 우리 집 맞은편에 살던 음, 정육점 아저씨, 이런 이웃들이 내전을 통해서 군인으로 다시 나타나게 되는데 그들이 자기 이웃에게 가했던 폭력이 끔찍했다는 겁니다. 가족들이 보는 앞에서 능욕을 하고 죽이고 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는 것이며, 따라서 인간의 본성이란 과연 무엇인가를 이 책이 묻고 있다는 거죠. 아, 이러한 인간에 대해 우리가 제대로 파악하려면 플라톤 철학에 기초한 저런 나무 형태의 철학, 즉 수목형의 철학으로는 안 된다는 것이며, 리좀, 즉 존재와 존재의 접속을 통해 생성하며 변이하는 그 의미의 논리를 읽어낼 줄 알아야 한다는 거죠. 아, 이것이 질 들뢰즈의 철학이 가지는 기본적인 특징이며, 우리는 아, 이러한 그의 철학을 잘 알기 위해 의미의 논리, 아, 그 이후로 안티오이디푸스 그리고 뭐 천개의 고원 등의 여러 저작물들을 기본 텍스트로 해서 공부해야 하며, 지난 강의 때 다뤄드렸던 차이와 반복에 대해서도 어, 이 책들 독해하는 데 있어서 먼저 공부해 둬야 한다는 점 등을 어, 말씀드리는 겁니다. 질 들뢰즈의 사상은 난해하기로 유명해서 일반인들이 쉽게 접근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따라서 제가 여러분을 돕기 위해 이런 기초 강의를 촬영해서 올려드리고 있는 것이니까요. 공부하시는데 많은 참고가 되기를 바랍니다. 참고로 오늘 강의의 전체 성격을 쉽고 간결하게로 맞춰놓은 만큼 많은 내용들을 생략하고 축약하였으므로 오늘 이 방송 내용만으로 그의 철학을 다 알게 되었다고 생각하시면 절대로 안 된다는 것 또한 강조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욕심 같아서는 이러한 그의 철학이 구조주의와는 또 어떻게 다른 것인가 하는 것도 말씀드리고 싶은데, 그러면 내용이 너무 길어지니까 이 내용도 다음 기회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들뢰즈 강의 때는 서양 철학사에서 질 들뢰즈가 영향을 받았던 내용을 조금은 구체적으로 전달해드리는 그런 강의를 진행할 예정이 있으며, 또 의미의 논리에서 다루는 계열화 문제에 대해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그런 내용도 다뤄볼 예정이고요. 아, 그 다음에는 이제 들뢰즈 철학에서 많은 사람들이 괴로워하는 어, 안티오이디푸스, 또 천개의 고원 등에 대한 텍스트를 차분하게 풀이해드리는 그런 강의도 지속적으로 올려드리고자 하니까요. 앞으로도 기대 많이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며 오늘 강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